원래 옆에 구멍 하나 뚫을까 말까 하다가 안 뚫었더니 선이 이제 조금 빡빡하게 들어가서 랜선 넣어가지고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저 limit switch를 배선하는 거죠. 레이블 연결하고, limit switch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평상시엔 통전하고 있다가 스위치가 작동할 때 끊기는 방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fail-safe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게 배선을 따로 뽑아 가지고 평상시에는 통전, 그리고 유사시엔 끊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박스를 연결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한번 들여다보고 작업은 지금 다 끝났습니다. 이제 요건 작업이 다 끝났고, 이제 얘를 이제 저 아래쪽으로 잠깐 집어넣기로 하고, 지금 이제 기존에 있는 박스는 배선은 다 철거가 됐고 전원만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일단은 케이스만 다시 조립하도록, 요 이제 모니터 받침대나 노트북 받침대로 쓸 생각입니다. 일단은. 그래도 이제 여기에서 스핀들하고 그 쿨링 시스템 전원이 나가기 때문에 일단 얘도 당분간은 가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박스는 아래쪽으로 집어넣는 걸로. 자, 이번엔 정확하게 설정이 되었는지, 지금 10mm를 명령했을 때 정확히 10mm가 움직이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X축은 정상으로 나왔고요. Y축에 10mm 이동 명령 내렸을 때 정확히 10mm 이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눈금을 맞춰서 10mm 이동했을 때, 자, 정확히 이동은 됐고요. 지금 이제 그 재료가 없는데 에어 커팅, 그러니까 가상으로 지금 toolpath가 정확히 이동을 하고 있는지, 지금 이제 실제 프로그램 시뮬레이션 상태에서 나왔던 대로 정확한 toolpath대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존에 이 저 컨트롤러, 원래 있던 컨트롤러에 비해서 지금 새로 만들어 놓은 이 컨트롤러가 훨씬 더 모터가 부드럽고 모터 자체가 더 그 정밀하게 움직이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는 분주비가 320이 들어 있었는데 지금 제가 640을 올렸으니까 두 배가 더 촘촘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정밀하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velocity 이런 설정들을 통해서 G00 이동할 때는 훨씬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됐고, 지금 이제 마하4에서 해당 toolpath에 지금 맞게 이동하고 있는지를 다 점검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의도한 대로 정확하게 움직이는 게 확인이 됐고, 지금 컨트롤러 쪽으로 지금 LED 깜빡깜빡 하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정밀하게 잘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업 자체는 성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꽤 걸렸지만 지금 이제 연결을 다 했습니다. 연결을 다 해서 limit 스위치하고 이런 것들을 다 지금 연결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시험 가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키보드로 움직일 수, 지금 이제 모터 스텝을 더 촘촘하게 해놨기 때문에 기존에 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놨습니다. 자, 일단 Z축 올라가고 limit에 걸리게끔 됐죠. 내려가고, 그 다음에 X축, 그 다음에 Y축, 그 다음에 Y축. 자, 일단은 뭐 다른 건 다 이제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limit 스위치도 다 작동하는 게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약간의 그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 기존에 이 제품에 쓰고 있던 배선도 같은 걸 전혀 몰랐기 때문에 일일이 다 선을 찾아가지고 지금 여기에 연결을 시켜서 일단은 다른 건 다 끝났고, 이제 실제 그 toolpath를 한번 넣어서 가동을 한번 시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상 스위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작동을 하는 도중에 이런 식으로 비상이 딱 걸리게끔 이렇게 만들었죠. 사실 이게 그 모터에는 안 좋습니다. 이 비상 스위치로 긴급 정지를 시키게 되면 모터가 탁 부하를 걸리게 쓰기 때문에 뭐 이거는 진짜 이상시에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피드하고 스톱은 이제 여기 화면에 그 사이클 스타트, 그러니까 사이클 스탑을 이거는 이제 스크립트를 짜야 되거든요. 이쪽에 스크립트를 짜서 나중에 작동을 시킬 거고, 지금은 이제 버튼 작동하는 것만 제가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모터 분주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CNC는 기본적으로 이 세 손가락 버튼 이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Z축, 그 다음에 X축, Y축 이렇게 해서 Z축이 여기가 플러스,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방향 플러스, 그 다음에 X축은 저쪽 방향이 플러스, Y축은 이쪽 방향이 플러스. 이거는 그 CNC에서 정해져 있는 기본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Y 플러스를 눌렀을 때, Y 플러스를 눌렀을 때 이쪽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죠. Y 플러스를 눌렀을 때 저쪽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고, Y 마이너스를 눌렀을 때는 이쪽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규칙을 정해서 세팅을 해놔야 이 모터의 그 배선을 바꾸면 반대로 움직이게 할 수 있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우리가 쓰고 있는 저 일반적인 stepping 모터가 1.8도짜리예요. 지금 이제 뭐 모터마다 다른데 1.8도씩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스텝이. 그럼 이게 한 바퀴를 도는데 360도를 도는데 200펄스가 필요한 거죠. 한 펄스에 1.8도씩 움직이니까 200펄스를 주면 360도를 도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저기에 들어있는 그 볼 스크류가 한 바퀴를 도는데 5mm가 움직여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에서는 어떻게 입력을 하냐면 1mm가 가는데 몇 개의 펄스가 필요하냐, 이제 그걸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스텝 드라이버의 분주비, 그러니까 전자 기어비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 기어비를 촘촘하게 하면 할수록 모터가 훨씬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기존에 제가 그 예전에 가지고 이 기존에 이 기계로 썼을 때는 이 움직이는 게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았어요. 좀 뭐 덜컹덜컹덜컹 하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분주비를 16배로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16배로 나눠서 쉽게 말해서 한 바퀴를 다 도는데 3200, 아, 계산 숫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3200으로 제가 16분주를 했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200펄스를 집어넣는데 200펄스를 집어넣으면 한 바퀴 돌았는데 지금은 16분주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3200 펄스를 집어넣으면 모터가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터가 한 바퀴 돌면 이 볼 스크류가 5mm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5mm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설정에서는 1mm를 한 단위 1mm를 가는데 몇 펄스를 주면 되는 거냐, 이걸 이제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640을 넣습니다. 640을 넣게 되면 이 3200의 한 회전이니까, 그럼 거꾸로 한 회전 할 때 5mm 가니까 5mm에 3200 펄스니까 1mm면 640 펄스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설정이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smooth stepper는 이더넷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윈도우 10이거든요. 윈도우 10에서 다 작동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사실은 이 CNC 자체는 중국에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가, 사실 저도 그냥 이거 대충 보고 한 며칠 연구 좀 해갖고 그냥 따라서 남의 기계를 이렇게 선을 다 찾아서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복잡한 기계였으면 아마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자체가 워낙에 간단한, 구조 자체가 간단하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쓰고 있던 윈도우 7은 연결 안 하고 노트북에다가 여기 지금 터치 스크린이 되는 거라서, 요게 이제 그 터치 스크린이 되는 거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가 잘 안 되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남은 거는 저희가 이제 요 spindle setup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홈 위치, 그 다음 소프트웨어 limit. 만약에 저 limit 이거 같은 경우에는 limit switch가 기존에 그 limit switch가 기존에 원래 그 하드웨어적으로 버튼이 눌리는 게 아니라 전자 limit switch여서 배선이나 어떤 작업은 좋은데 일단 저것도 전자 방식이기 때문에 고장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쟤를 이제 그 혹시 limit switch가 고장 나 버리게 되면 저 볼 스크류가 큰 충격을 받으니까 그래서 지금 소프트웨어 limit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얼마 이상을 이동하면 멈춰라. 뭐 일단은 이 마하4가 Lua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방식이어서 Lua 스크립트를 조금만 공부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마하4를 아직 CNC를 시작하지 않았다면은 마하4를 쓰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마하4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소프트웨어 작동해야 될 변수 리스트들이 딱 있고, 그 다음에 이 smooth stepper나 뭐 다른 컨트롤러에서 만든 드라이버가 앞단에 올라져 있어서 우리는 실제로 IO를 이 드라이버가 작동을 한 다음에 얘가 특정 기능들 함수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중간 드라이버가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예전에 이런 중국산 이런 보드들, 싸구려 보드들 그 프린터 포트에 나오는 I/O 신호를 가지고는 충분히 만들 수가 있었을 텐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앞단의 드라이버를 개발해 줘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냥 그 제가 지금까지 찾아본 바로는 아직까지 이 마하4를 완벽하게 지원하거나 제대로 된 그 보드는 없었어요. 지금 한 5종류 정도 찾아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뭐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뭐 CNC 존, 뭐 CNC 콘, 뭐 센터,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smooth stepper, 그 다음에 또 그 저기 인테그라 뭐 시리즈 그런 것들, 산업용 또 미국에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전체가 다 그 릴레이까지 그 이 드라이버까지 다 개발해서 설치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거고, 그냥 깔아서 대충 쓸 수 있는 그런 거는 이제 없다 보니까 중국에서 실제로 이제 막 아무렇게나 만들어 팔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대로 된 보드를 쓰려면 마하4에 있는 걸 써야 되고 마하3 제품을 사면 안 된다. 이제 아주 헐값에 싼 거 아니면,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자 쪽이 좀 부실해서 그렇지 하드웨어 쪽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이게 linear guide는 아닌데 그래도 뭐 충분히 6040을 충분히 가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고, 일단은 제가 이제 그 나머지 그 spindle 쪽, 스핀들을 지금 여기서 제어하게 돼 있는데 지금 이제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그 스핀들 쪽만 제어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toolpath를 한번 넣어가지고 그 전에 toolpath를 넣기 전에 마하4를 정식 구매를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마하4가 지금 현재 trial 버전이어 가지고 그 중간에 toolpath를 끝까지 안 읽고 중간에 멈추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만 세팅하고 얘를 이제 뚜껑 닫아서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그 scope를 가지고 제가 이제 선을 다 찾아냈는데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뭐 이거랑 동일한 모델 있으시면 제가 자료를 드리면 되는데, 지금 뭐 뒤에 선들 다 찾아서 연결하고 요거 만드는데 한 3일 그렇게 걸렸고, 자재비는 이 스텝 드라이버가 3개에 한 9만원 정도 들었고, power supply가 한 3만원, 그 다음에 BOB 보드가 이 보드가 한 25만원, 그 다음에 smooth stepper가 한 14만원 이렇게 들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런 케이블이나 뭐 이런 커넥터 같은 것들은 기존에 있는 것들을 활용을 했고, 이 박스도 기존에 있던 걸 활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스위치 같은 것들은 제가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 대략 스위치 하나에 뭐 한 2,000원, 1,500원, 5,000, 뭐 5,000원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자체가 출력이 엄청 많고 기능이 아주 좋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기능을 앞으로 개선을 시켜서 뭐 tool changer라든지 뭐 자동 하는 기능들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만들고 나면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기존의 그 CNC DIY에 앞서서 이제 이것까지 하다 보니까 뭐 시간, 비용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다 낭비를 했어요. 근데 지금 기존에 있던 이 컨트롤러가 중간에 고장이 났는데 지금 이제 요 hand controller도 지금 하나 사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 제대로 된 제품 VNC 시스템인가 거기 거를 지금 구매하려고 하는데 그 양반이 메일을 안 받아서 메일을 보냈는데 답장도 없고 그래가지고 다시 고장나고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하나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일단은 이 컨트롤러가 하나는 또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없으니까 이 MPG 이 pulse generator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그것도 마하4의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즌은 일단 오늘 일단 이 CNC DIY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스핀들까지 다 setup을 해서 다시 2차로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모터가 다 도착을 했고요. XY 모터가 도착을 했고, 지금 이제 그 슬라이딩 판넬 그 뭐 자재 주문한 것들이 곧 이제 준비가 될 것 같아서 그게 이제 도착을 하면 smooth stepper 말고 인티그라 시리즈 컨트롤러로 이제 다시 한번 실제 우리가 지금 mill 타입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한번 다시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한번 해보시고 싶으시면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